알카코 단계별 등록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우 간단하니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을 하기 위하여서는 먼저 스폰서의 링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본 영상은 스폰서 링크를 받은 것으로 간주하여 시작합니다. 첫 번째, SNS를 통하여 링크를 받으시면 링크를 클릭하여 주시거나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QR코드를 폰의 화면으로 읽으시면 알카코 매트릭스 등록 페이지로 바로 이동하게 됩니다. 등록 양식은 반드시 영문으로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문으로 작성하실 때 닉네임으로 작성하시거나 임의의 이름이 아닌 반드시 본인의 실명을 영문으로 작성하여 주셔야 합니다. KYC 인증은 암호화폐를 거래하기 위하여 상장거래소에 등록 시 반드시 거치는 신원 확인 절차입니다. 본인의 영문 이름을 모르시는 분은 여권을 참조하시고 여권이 없으신 분은 네이버에서 영어 이름 변환기를 검색 후 한글 이름 로마자 표기에 자신의 이름을 입력하시면 영문 이름이 나옵니다. 그 이름을 사용하시고 여권을 만드실 때 반드시 같은 영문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첫 등록 시에는 영문 이름과 이메일 사용할 아이디, 비밀번호를 넣어주시고 이메일은 가능하시면 구글 지메일을 이용하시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반드시 본인의 지메일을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가입 후 새로운 백오피스로 로그인한 후 상단 메뉴의 빨간색 샵을 클릭 후 영어로 구독, Subscription을 클릭하여 원하시는 구독을 구매하세요. 구독 구매에 사용할 수 있는 통화는 폴리곤 체인의 DAI, USDT, USDC, 매틱 토큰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자신의 폴리곤 체인 지갑에 해당 암호화폐 중 하나가 보관되어 있어 보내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8월 1일 시작 전에 구독을 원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는 구독에 해당하는 가격의 토큰을 미리 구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당일 구매하시면 24시간을 기다리셔야 하기에 늦으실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아시고 스폰서 되시는 분들의 도움을 받으시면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암호화폐 지갑을 만들어 토큰을 구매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구독은 1개월 49불, 3개월 147불, 6개월 294불, 12개월 588불 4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구독 구매가 어려우신 분은 도움을 주시는 분에게 전환 수수료 포함하여 1불당 1,400원으로 계산하셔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충분할 것입니다.
단계별 gift code 등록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로운 back office에 로그인한 후 상단 메뉴의 빨간색 샵으로 이동하여 gift code 메뉴를 클릭하시면 4가지의 gift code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Gift code를 구매하시려면 구독에 사용 가능한 폴리곤 체인의 4가지 토큰과 이더리움 체인 기반의 USDT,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가능합니다. 가능하시다면 폴리곤 체인으로 통합하셔서 하나로 진행하시는 것이 실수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Gift code는 구매 후 다른 회원의 가입을 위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차후 다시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상품을 구매하시거나 gift code를 사용하셔서 구독을 구매하시면 등록 순서대로 매트릭스 시스템에 즉시 배치됩니다. 누군가를 추천하기를 원하시거나 누군가가 여러분을 추천해 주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SNS에 추천 코드 링크를 올리실 수 있습니다. 메뉴의 두 번째 Referral Info를 클릭하시면 빨간색 링크가 나타나고 클릭하시면 복사되어 여러분의 SNS로 또는 보내고 싶은 분에게 복사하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링크 또는 QR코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스폰서로 등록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지갑을 연결하시면 360 토큰과 DAI stable coin으로 지급되는 수수료를 자동으로 적립받으실 수 있습니다. 폴리곤 체인을 사용하는 지갑이라면 어떤 지갑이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고픈 지갑은 메타마스크입니다. 메타마스크는 국내 업비트와 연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360 토큰은 1개월 구독 시 매월 666개 토큰, 3개월 구독 시 1958개 토큰, 6개월 구독 시 3996개 토큰, 1년 구독 시 7992개의 토큰을 staking 받으실 수 있습니다. Staking 받은 토큰은 10월부터 자동 staking 되며 2024년 4월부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관련 소식은 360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수많은 기회가 여러분을 찾아오겠고 그 기회는 선택을 받지 않는다면 다시 오지 않은 과거 속으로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에게 찾아온 알카코의 기회는 어쩌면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의 마중물로 사용될 수 있는 귀한 기회일 수 있지 않을까요? 욕심을 부리기보다 하나씩 천천히 함께 만들어 가다 보면 어느덧 노후의 힘이 되는 시간들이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떤 일이든 함께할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매우 행복할 것입니다. 알카코는 홀로 만들어가는 사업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사업입니다. 함께하길 원하신다면 첫째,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연락하고 초대할 사람의 목록을 만들어 조직적으로 준비하세요. 둘째, 많이 필요치 않습니다.
10명에서 15명을 최대한 빨리 후원하셔서 49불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원활한 정산을 위해 여러분과 팀이 폴리곤 지갑과 암호화폐를 준비하도록 하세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이타적인 사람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홀로 가기보다 함께 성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알카코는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